같이 말씀 보겠습니다. 성령 강림절 셋째 주일 순교자 기념주일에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사무엘상 8장 19절에서 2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419쪽입니다. 사무엘상 8장 19절에서 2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 계시의 말씀을 봉독할 때 살아계신 주님의 음성을 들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제가 받들어 봉독하겠습니다. 백성이 사무엘 말 듣기를 거절하여 이르되 아니로소이다. 우리도 우리 왕이 있어야 하리니 우리도 다른 나라들과 같이 되어 우리의 왕이 우리를 다스리며 우리 앞에 나가서 우리의 싸움을 싸워야 할 것이니이다 하는지라. 사무엘이 백성의 말을 다 듣고 여호와께 아뢰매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들의 말을 들어 왕을 세우라 하시니 사무엘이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각기 성읍으로 돌아가라 하니라. 이 말씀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이끌어 가신 하나님 아버지, 저에게 하나님의 권세와 능력에 순종하여 하나님 앞에 나오게 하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죄악이 만연한 세상에 살면서 신앙인으로서 흔들릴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성령님을 통하여 말씀해 주시고 교훈해 주심으로 분별하게 하시고 이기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에도 저희에게 말씀하여 주옵소서. 말씀으로 거듭나게 하시고 말씀으로 결단하게 하여 주옵소서. 저희를 세상에 보내신 뜻을 정확하게 분별하여 우리가 거하는 처소에서 사명을 감당하는 충성된 일꾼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 강림절 셋째 주일 순교자 기념주일에 우리에게 주실 하나님의 말씀을 기대합니다. 주님의 말씀을 받아들이도록 우리의 마음을 준비해 주옵소서. 우리를 잠잠케 하옵시고 주님의 말씀만이 들려지게 하여 주옵소서. 들려지는 그 말씀에 우리가 아멘하게 하시고 그 말씀 따라 복받는 능력의 삶 살도록 붙들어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 성경 읽기표를 따라서 성경 잘 읽고 계시죠? 네. 항정지 선거로 또 여러 가지 교회 행사로 말씀을 따라 선교하지 못해서 여러분들이 말씀을 따라 말씀을 잘 읽고 있는지 점검하지 못했는데, 여러분, 올 한 해 우리의 목표는 말씀을 한번 통독하는 것입니다. 벌써 두 번째 또 세 번째 통독하고 계신다는 분들도 계시던데, 여러분, 은혜는 같이 받아야 합니다. 교회는 함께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같이 할 때 우리 교회에 부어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같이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아직 성경 읽지 못하고 계신다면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부터 읽으셔도 충분히 따라잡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같이 말씀 읽는 것이 중요합니다. 같이 말씀을 읽음으로 같은 마음 같은 뜻 되는 우리 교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볼 성경은 사무엘서입니다. 말씀 읽기 패드로 한다면 열왕기서를 우리가 지금 읽고 있는데 교회 행사 때문에 성경 말씀 설교를 하지 못해서 좀 늦었지만 오늘은 사무엘서부터 살펴보려고 합니다. 사무엘서는 이스라엘 마지막 사사인 사무엘, 그리고 첫 번째 왕 사울, 그리고 다윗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사무엘과 사울의 이야기를 살펴보고 다음 주에는 다윗의 이야기를 살펴보려고 합니다. 사무엘서는 사실 다윗이 주인공인 책입니다. 그래서 다른 성경의 이름들처럼 여호수아, 느헤미야, 이사야, 예레미야 이렇게 하는 것처럼 주인공을 그 성경의 이름으로 해서 다윗서 이렇게 해야 하는데, 왜 히브리 성경을 편찬한 사람들은 주인공이 다윗을 가지고 성경 이름 붙이지 않고 다윗에 비해 상대적으로 아주 적은 분량을 차지하고 또 다윗만큼 유력한 업적을 남기지 않은 선지자 사무엘의 이름을 따서 성경의 표제를 삼았겠습니까? 우리는 여기서 사무엘이 가지고 있는 아주 독특한 신학적 위치를 알아야 합니다. 신정 안에 왕정이라고 하는, 세계 어느 나라에서도 찾아볼 수 없는, 오직 이스라엘의 정치 역사 안에서만 찾아볼 수 있는 이 독특한 정치 체제에 있어서 사무엘이 가지고 있는 신학적인 위치, 신학적 중요성 때문에 사무엘을 성경의 표제로 삼고 있는 것입니다. 사무엘서를 아우르는 단 하나의 주제는 누가 이스라엘의 진짜 왕인가, 이것입니다. 눈에 보이는 사울이 진짜 왕이 아니라, 눈에 보이는 다윗이 진짜 왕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진정한 왕이시라는 것을 선지자 사무엘을 통해서 보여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어떻게 인도해 가시는지, 어떻게 섭리해 가시는지 사무엘서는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하나님의 섭리와 구원의 역사는 언제나 타락에 대한 죄를 심판하는 것으로 시작됩니다.
사무엘상 3장 1절 2절 말씀입니다. 아이 사무엘이 엘리 앞에서 여호와를 섬길 때에는 여호와의 말씀이 희귀하여 이상이 흔히 보이지 않았더라. 엘리의 눈이 점점 어두워가서 잘 보이지 않는 그때에 그가 자기 처소에 누웠고. 아멘. 여러분, 무너질 역사의 특징은 먹을 것이 없는 것이 아닙니다. 마실 물이 없는 것이 아닙니다. 영적인 결핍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없는 것입니다. 이상, 즉 하나님의 임재와 비전이 없다는 것입니다. 기도해야 할 영적 지도자가 없다는 것입니다. 사무엘서 초반부는 엘리라는 제사장의 이야기입니다. 지금 엘리의 모습을 통해 그 시대가 얼마나 타락했는가를 보여줍니다. 엘리는 제사장으로서 아들들의 방탕과 타락을 제어할 수 없는 무기력한 사람으로 전락하고 말았습니다. 성전에서 이제 더 이상 여호와로부터 말씀을 기대할 수 없는 영적 상태가 되어버렸습니다. 하나님께서 불러도 엘리 제사장은 듣지 못하는 그런 상태가 되어버렸다는 것입니다. 제사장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가 용서되고 있는 현실 속에서 제사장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한다는 것은 그 제사장 밑에 있는 이스라엘 전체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사무엘서를 기록한 기록자는 철저하게 이 제사장 엘리의 몰락을 통하여서 그 당시 이스라엘 전체의 타락과 폐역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사무엘상 4장 22절 말씀입니다. 또 이르기를 하나님의 궤를 빼앗겼으므로 영광이 이스라엘에서 떠났다 하였더라. 아멘. 여호와의 영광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하시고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유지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나 엘리 시대에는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버렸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떠났다는 것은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가 깨져버렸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곧 한 시대의 몰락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들은 어떻습니까? 오늘 우리들은 하나님과 어떤 관계를 맺고 있습니까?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를 맺어야 하나님의 돌보시는 은혜를 누리며 살 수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하나님과 나와 올바른 관계를 맺게 해주는 것이 무엇입니까? 돈입니까? 명예입니까? 권력입니까? 쾌락입니까? 아니면 우리의 종교적인 열심입니까? 이런 것들이 우리들과 하나님과의 관계를 올바르게 할 수 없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맺기 위해서는 제사장을 통해서 바른 제사를 드려 회복이 있어야 합니다. 그 제사는 죄를 범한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죄를 용서받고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를 맺게 하기 위한 아주 중요한 생명의 의식이었습니다. 그래서 제사를 모르는 이방 나라 백성들은 하나님의 저주와 진노를 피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다 하나님과의 원수요 대적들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은 제사를 통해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해 갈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엘리 시대를 보면 백성들 속에 행해지던 제사가 모독받고 있습니다. 엘리의 아들들이 성전에서 제사장만 먹을 수 있는 성물들을 함부로 먹습니다. 성전에 와서 제사는 드리지 않고 제사를 돕기 위해 봉사하러 온 레위인 여자들을 겁탈합니다. 하나님의 성전에서 도저히 있을 수 없는 일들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윗물이 맑아야 아랫물도 맑은 법인데 지도자들이 타락함 가운데 사니까 자녀들도 백성들도 타락한 가운데 살게 되는 것입니다. 제사가 모독을 받았다는 말은 이제 더 이상 백성들이 죄 용서 받을 길이 차단되었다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어떠합니까? 하나님과 우리들과 바른 관계를 맺게 해 주실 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뿐입니다. 구약 성경에서 제사가 모독을 받았듯이 오늘날 이 십자가가 얼마나 모독을 받고 있습니까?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만이 우리를 하나님께로 인도해 갑니다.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맺어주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의 믿음 생활을 잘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착한 행동들, 우리의 열심, 교회를 향한 충성 봉사, 교회를 잘 섬기는 것들, 이런 것들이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맺는 요인이라고 설명할 수 있게 됩니다. 그렇게 해야 하나님의 사랑과 축복과 은혜를 받는다고 생각하고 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생각들이 얼마나 무서운 생각인지 모릅니다. 여러분, 그런 봉사, 그런 열심들, 그렇게 교회를 섬기는 것들, 여러분, 이런 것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맺고 있을 때 나타나게 되는 증거들입니다.
그 증거들을 증거되게 하는 것은 십자가 복음입니다. 십자가 복음에 근거하지 않는 이런 열심들은 아무 의미가 없는 것들입니다. 그때 이 열심들은 인간의 바벨탑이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아래서 한없이 우리들의 낮아짐과 죽음을 경험하면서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성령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우리가 이루어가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잘 들으십시오. 우리의 노력으로, 우리의 정성으로 우리의 믿음이 회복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십자가 보혈의 공로로 우리의 믿음이 회복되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어지는 것입니다. 사사시대처럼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살았던 엘리 시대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심판으로 인해 몰락되어 갑니다. 그런데 그런 와중에도 하나님의 영광의 빛이 비치기 시작합니다. 심판 속에서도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와 섭리의 역사를 하나님 계속해서 진행해 가기 위해서 한 사람을 택하여 세우십니다. 사무엘입니다. 사무엘상 3장 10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임하여 서서 전과 같이 사무엘아 사무엘아 부르시는지라. 사무엘이 이르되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아멘, 아멘. 어린 사무엘에게 말씀이 임합니다. 말씀이 희귀하던 시대, 이상이 희귀하던 시대, 엘리 제사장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했던 시대에 여호와의 말씀이 사무엘에게 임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은혜입니다. 이렇게 말씀이 임하게 되니까 사무엘을 통해서 이스라엘의 죄악이 드러나게 되고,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의 현실, 하나님의 적으로 둔갑해버리는 현실이 드러나게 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로 돌이켜야 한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이켜야 한다. 사무엘이 계속해서 말씀을 증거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여러분, 우리의 죄악이 폭로되는 그 자리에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잘못을 회개하는 그곳, 그 자리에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우리는 지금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있습니까? 말씀을 말씀으로 받고 있습니까? 아니면 지금 어두운 터널 속에서 그냥 방향 감각 없이 헤매고 있습니까? 풍요 속의 빈곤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얼마나 많은 하나님의 말씀들이 선포되고 있는지 모릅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 말씀들이 여러분에게 진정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다가오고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만약에 하나님 말씀이라고 증거되고 있는 말씀들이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고 한다면 그것은 정말로 큰일입니다. 그것이 바로 죽음이고 저주입니다. 하나님의 풍성한 말씀이 이해되어지고 깨달아지고 선포되어질 수 있기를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말씀이 들려져야 우리는 변화될 수 있습니다. 멸망을 향해 치닫던 엘리 시대는 사무엘에게 말씀이 임함으로 회복되어집니다. 사무엘은 마지막 사사이자 진정한 의미의 첫 번째 선지자로 말씀을 맡은 자로서 사역을 수행하게 됩니다. 그의 말씀 사역으로 이스라엘은 다시 영적으로 종교적으로 회복되어져 갔고, 그러는 동안에 법궤 하나님의 말씀은 이스라엘 땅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그러나 세월이 흘러서 사무엘이 늙고 그의 사사직을 대행하던 사무엘의 아들들이 불의를 행하면서 백성들은 먼저 하나님께로 돌아가 회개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정치, 종교, 각종 사회 제도를 개혁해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 못합니다. 그저 인본주의적인 생각에서 자신들의 정치 제도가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면서 왕정체제를 요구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19절 20절 말씀입니다. 백성이 사무엘 말 듣기를 거절하여 이르되 아니로소이다. 우리도 우리 왕이 있어야 하리니 우리도 다른 나라들 같이 되어 우리의 왕이 우리를 다스리며 우리 앞에 나아가서 우리의 싸움을 싸워야 할 것이니이다 하는지라. 아멘. 그래서 8장에서 12장까지는 하나님의 허락으로 곧 막을 열게 되는 왕정체제, 초대 왕으로 사울이 선출되는 과정과 사울이 어떻게 백성들을 통치하는지 설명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 설명들 잘 보면 사울의 통치 초기에는 모든 것이 잘 되는 것처럼 보여집니다. 아니, 그의 말년에 이르기까지 적어도 겉으로 보기에는 훌륭한 모습을 갖추어 갑니다. 이방 땅들은 정복되어져 가고 민족들은 단결되어지는 것처럼 보여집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선민으로서 언약 국가를 이룬 자신들의 참 모습과 자신들이 처한 문제의 본질은 다 망각해버립니다. 이스라엘의 초대 왕이 된 사울도 하나님 앞에 올바로 서지 못합니다. 그저 사람들 눈에만 보기 좋게 행동하려고 하다가 급기야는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사람들 뜻대로, 자기 뜻대로 행하는 어리석은 왕이 되어버립니다. 사울은 자기 생각대로 계속해서 타락을 거듭합니다. 그러니까 사울 왕국은 실질적으로 썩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사무엘의 예언적인 경고에도 불구하고 사울은 제사장의 직무까지 범하며 희생 제사를 자기가 드립니다. 어리석은 맹세를 합니다. 아말렉 족속을 모두 죽여라 여호와께서 명령하시지만 자기 욕심을 따라 불순종합니다. 그래서 결국 사무엘이 사울에게 당신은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았습니다 선언받게 됩니다. 그러니까 사울의 왕권은 실질적으로 상실되고 마는 것입니다. 사무엘상 15장 22절 23절 말씀입니다. 사무엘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을 좋아하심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이는 거역하는 것은 점치는 죄와 같고 완고한 것은 사신 우상에게 절하는 죄와 같음이라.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도 왕을 버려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나이다 하니. 아멘. 네가 일을 못해서, 네가 이방 땅을 점령하지 못해서, 네가 열심이 없어서 여호와께서 너를 버렸다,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습니다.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도 왕을 버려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나이다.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여러분? 제사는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순종을 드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제사보다 우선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에 있어서 그리고 구속사역에 있어서 최우선해야 될 것은 하나님의 뜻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그것은 하나님의 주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보기에는 너무나도 사소한 일로 보이는 이런 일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토록 무서운 심판을 내리시는 이유를 우리가 바로 이해해야 합니다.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 간의 독특한 관계를 우리는 이해해야 합니다. 그래서 사무엘서에서 중요하게 취급하는 것은 하나님께서는 왜 사울을 왕으로 삼으시고 그 왕이 물러나거나 죽기 전에 다윗이라는 새로운 왕을 선택하셨는가 하는 것입니다. 두 왕이 함께 공존하는 시대를 통하여서 우리들에게 무엇을 교훈하고 계시는가, 우리가 그것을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들은 보통 사울은 나쁜 짓을 많이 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버리셨고, 다윗은 착하고 하나님께 인정받았기 때문에 하나님께 선택을 받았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는 확실히 알 필요가 있습니다. 사울만 하나님 앞에 범죄한 것이 아니라 다윗도 하나님 앞에 범죄했습니다. 21장에서 제사장만 먹을 수 있는 전설병을 다윗이 먹습니다. 23장 9절에서는 제사장이 소유하는 예물을 다윗이 가져갑니다. 나중에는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범하는 감은죄도 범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죄가 많고 적음에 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또 우리는 다윗은 죄를 지었지만 회개하였기 때문에 하나님께 인정받고 택함받았다, 이렇게 쉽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다윗만 회개한 것 아닙니다. 사울 또한 다윗처럼 회개했습니다. 사무엘상 15장 24절 25절 말씀을 보면 사울은 자기 죄를 고백합니다. 사울이 사무엘에게 이르되 내가 범죄하였나이다. 내가 여호와의 명령과 당신의 말씀을 어긴 것은 내가 백성을 두려워하여 그들의 말을 청종하였음이니이다. 청하오니 지금 내 죄를 사하고 나와 함께 돌아가서 나로 하여금 여호와께 경배하게 하소서 하니. 사울도 철저하게 회개했습니다. 그러니까 인간 편에서 보는 이런 이유들 때문에 다윗을 하나님께서 선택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사무엘서에서 보여주는 것은 백성들이 요구해서 세운 사울 왕은 이방 세계 개념의 왕이지만 다윗을 세우신 하나님께서 생각하시는 왕의 개념은 하나님과 백성 사이에 중보자의 속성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장차 오시게 될 여자의 후손, 즉 메시아상과 부합되는 왕의 모습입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선택받은 왕이었고, 그래서 다윗 왕가는 하나님께서 영원히 버리시지 않겠다고 하시면서 장차 오시게 될 메시아와 연결되어서 완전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가는 것입니다.
물론 사울왕도 처음에는 겸손한 왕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왕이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갈수록 사울왕은 자기가 왕이 되어버립니다. 자기가 자기의 왕이 되는 것은 더 이상 하나님께서 나의 왕이 아닙니다 선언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도 더 이상 사울의 왕이 아니고 사울 역시 더 이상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게 되는 것입니다. 바로 이런 이유로 사울은 형식적으로 왕위에 있었지만 하나님과는 완전히 끊어진 이방인과 같은 사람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그러나 말씀을 보면 그 후에도 사울은 39년이나 더 왕위를 이어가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사울에게 회개할 수 있는 기회를 39년이나 주신 것입니다. 하지만 사울은 하나님께서 주신 그 기간 동안에 회개하지 않습니다. 오직 자기 왕권을 지키려는 자기 욕심만 부리다가 결국은 비참하게 멸망당하고 마는 것입니다. 내가 내 인생의 왕이 되려고 하는 것, 이것이야말로 우리가 범하는 죄 중에 가장 무서운 죄입니다. 이것은 용서받을 수 있는 길을 스스로 차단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하나님께서 나의 왕 되심을 항상 고백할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의 말과 우리의 행동으로 내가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고 살고 있음을 증명해 보이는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울은 하나님의 은혜로 좋은 위치까지 올라왔습니다. 시골 촌놈이 이스라엘의 왕의 자리까지 앉았습니다. 사무엘과 같은 훌륭한 선지자가 곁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줍니다. 다윗과 같은 유능한 신하가 밑에서 보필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를 통해 위대한 역사를 이루려고 계획하셨습니다. 그런데 사울은 그에게 임한 하나님의 말씀을 버려버렸습니다. 말씀을 중요하게 여기지 않았습니다. 말씀을 온전히 믿지 못했습니다. 말씀에 불순종합니다. 말씀을 버려버렸습니다. 그로 인해서 사울왕은 하나님께 버림받습니다. 악신에 사로잡혀 살다가 비참하게 살다가 불행하게 죽고 마는 것입니다. 반면 말씀을 사랑한 사람 다윗은 말씀에 약속된 축복을 누리며 사는 것입니다. 왕의 자리도 쓰임받을 기회도 온갖 축복도 말씀을 통해서 받는 것입니다.
사울처럼 말씀을 무시하며 살다가 멸망으로 끝나는 인생이 아니라 우리 모두가 다윗처럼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고 그 말씀을 청종하는, 말씀을 사랑하고 말씀을 순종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사는 능력의 삶을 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